색깔이 괜찮아, 이쁜 거죠. 이쁜 거예요, 이거.
근데 불빛이 달라, 민아빠. 주황색이잖아. 여기는 주황색이 아니잖아. 여기는 파랑색이잖아. 형광색이잖아. 불빛에서 다른 거야. 응, 여기는 주황 아니고 거기 그 방은 주황이잖아. 안방은.
불 좀, 불 좀 켜주세요, 잠깐. 두, 두 개 다 방, 불 좀 좀.
네? 여기 여기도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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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작은 방도.
음, 사진 찍으시게.
예.
이 방도 있고 다 있고.
음.
응. 저기가 다른 거야, 민아빠, 그치? 어, 불빛에 따라 예, 조명에 따라 다르네.
아, 조, 아, 조명이 있으니까 더 멋있어. 어, 어, 맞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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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 조명이 그러니까 중요해요.
어, 조명이 저건 주황이고 여기는 하양이잖아.
음, 음, 음. 안방에도 저런 조명 저기 하나 하면 더 훨씬 틀리지.
맞아, 맞아. 어, 안방은 일부러 그렇게 한 건데, 어, 조명에 따라 다른 거야.
안방에 저기 천장.